그렇다면 한국의 사정은 어떨까요? 퇴직금이 여전히 노후 생활자금의 주 수입원으로 인식되고는 있지만 그 본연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제 상황에 따른 기업의 도산과 악덕 체불, 잦은 이직, 그리고 퇴직금 중간 정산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특히 최근엔 퇴직금을 사업자금이나 무리한 투자로 인해 잃게 되는 경우도 허다한데요. 건설업체에 근무하는 사십 대 중반의 김모 씨. 그 역시 몇 차례나 퇴직금 중간 정산을 받았습니다.
작년에 그 퇴직금을 제가 정산을 받았습니다. 중간에 한 오천만 원 정도. 미래를 준비한다는 생각으로 그 돈을 받아서 주식을 제가 투자를 했어요. 뭐 경기가 좋을 때는 모르지만 최근에 또 경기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그게 거의 지금 이 상장 폐지되는 상황에 되어가지고 거의 원금을 백 퍼센트 지금 날리는 상황입니다. 처음에 입사해서 결혼할 때 정산 초기 한 삼 년 근무할 때 결혼할 때 그때 또 정산해서 이제 그 전세값 충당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애들 크니까 또 그런 부분에서 또 중간에 한 번 더 받았었고, 지금은 남아있는 거는 거의 없는 상황이죠.
최근 건설 경기도 악화되면서 지금의 직장에서도 언제 조기 퇴직을 당할지 알 수 없는 노릇입니다.
그러면 계획이 있으세요? 퇴직하고
계획이 뭔가 그렇다고 잡히는 게 없네요. 내년에 고등학교 들어가고 또 작년에도 이제 중학교 들어가고 하게 되면 그 사교육비, 뭐 과외도 보낸 것도 거의 좀 어려운 상황이고 참 한심하다 생각이 드는 거죠.
어쩌면 머지않아 손에 쥔 노후자금 하나 없이 직장을 나와 거리를 헤매게 될지도 모를 일입니다.
퇴직금이 사실상 유일한 노후 자금으로 기능해 왔지만 현재에 이르러서는 퇴직금조차도 없거나 소진해버린 근로자들이 너무나 많다. 따라서 현재의 퇴직금 제도로는 적어도 이 노후 자금용으로는 거의 기능이 상실된 게 아니냐라는 우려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난 이천 년부터 정부는 기존의 퇴직금 제도를 개선하기 위해 퇴직연금 제도 도입을 추진했고 이천오 년 십이월부터 시행했습니다. 퇴직연금 제도는 기업이 사내에 적립하던 퇴직금을 금융기관에 적립했다가 퇴직할 때 연금 또는 일시금으로 받을 수 있게 한 제도인데요. 가입이 점점 증가해서 현재 전체 근로자 중 약 사십육 퍼센트를 넘어섰고요. 적립액도 계속 늘어서 작년 말에 육십칠조 삼천억 원에서 올 유월에는 약 칠십조 원에 이르렀습니다. 대기업의 참여율은 구십 퍼센트에 가깝지만 중소기업은 가입이 여전히 저조한데요. 그래도 이 업체는 지난 이천칠 년에 퇴직연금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회사 입장에서 가장 고민됐던 거는 뭐 기존에는 이제 퇴직할 때마다 퇴직금을 개인별로 주면 되는 건데 이걸 매월 모든 직원, 임직원을 대상으로 넣어줘야 한다는 건 상당히 자금적인 측면에서 부담이 있어 있죠. 그런 이제 어려운 상황들을 주주들을 설득시키기 위해서는 아, 이거를 이제 채택하게 되면은 이거보다 더 큰, 음, 우리가 기업이 누릴 수 있는 이익이 있습니다. 혜택이 있습니다라고 이제 설명하는 게 꼭 필요했습니다.
물론 퇴직연금 제도에 대해 잘 알지 못하는 직원들 역시 설득해 나아가야만 했습니다.
퇴직금 제도는 보통 뭐 이 회사가 그럴 리는 없겠지만 만약에 도산되는 경우에는 이제 퇴직금 수급이 좀 불안정하다고 들었는데 퇴직연금 제도는 이제 제삼의 금융기관이 어, 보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설령 회사가 도산되더라도 수급 쪽에서는 문제가 없다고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말로 매, 매번 뭐 기업가 정신, 정신을 가지고 주인처럼 행동해라. 임직원한테 백날 얘기해봤자 별로 동기부여 안 됩니다. 정말 우리 회사는 여러분이 주인이고 같이 고민하고 여러분의 삶의 터전이고 어, 그런 공간입니다. 얘기할 때는 동반자라는 그 파트너십을 갖게 해야 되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노후에 대해서 같이 고민해 주는 거죠.
이거가 지금 버전이 지금 한 여덟 개인가 일곱 개 되는데
이 회사의 입사 오 년차 이영종 과장. 그 역시 퇴직연금 가입자입니다. 입사 이후 퇴직연금으로 안정적인 노후 수단을 또 하나 마련하게 돼서 마음이 놓입니다.
매일 확인하는 재미가 있죠. <laughs> 보람도 있고요. 이제 노후에 이렇게, 이렇게 받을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상상도 하고요. 그래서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아집니다. <laughs>
결국 이 퇴직연금 제도가 우리 국민들의 노후 자금으로서 이제는 절대적인, 이제는 필요 불가결한 그런 제도가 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제는 국민연금과 퇴직연금이 이 노후 자산의 수레바퀴가 되어서, 두 개의 수레바퀴가 되어서 노후라고 하는 수레를 안정적으로 이제 이끌어 나가야 된다.
누구나 피해갈 수 없는 노후. 하지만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따라 그 결과는 달라질 것입니다.
자기의 자산을 어, 연금 자산화 시켜서 어, 매년 일정 금액을 어, 사망 시까지 찾아서 쓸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만이 어, 본인이 어, 노후에도 어, 빈곤의 함정에 빠지지 않고 생활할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